기존에 전동 거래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거래처 중에서 뭐였지? 하나가 좀 뭐 중간에 좀 연결이 안 됐던 것이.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에이유테크, 모토롤라, 모토롤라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도 이제 잔뜩 언뜻 얘기했다시피 위패드하고 머케인 정도만 갖고 주력으로 나가고 나머지는 부수적으로 좀 나가면 어떻겠느냐, 이제 선택과 집중을 좀 하자 이거지. 그리고 이제 수리는 하면은 진짜 돈 받고 하는 수리를 하고 제대로. 음. 그러니까 내 생각은 이제 이런 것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또 박주임한테도 또 굉장히 관련이 있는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나는 솔직한 내심으로 따지면 뭐가 있냐면은, 박주임이 뭐 상황이 어떻게 돼서 이제 갑자기 또 못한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벙 쪄버리는 거야, 지금 상황이. 지금 수리에 대한 부분은. 다른 거는 어찌됐든 간에 커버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좀 확실하게 좀 할 필요가 있다. 박주임의 올해의 목표와 계획이 이 수리에 대한 부분이 뭐가 좀 분명하게 있는지, 이런 게 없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거래처를 이렇게 자꾸 늘리는 거는 내 입장에서 굉장히 리스크가 있다. 이런 현실적인 이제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박주임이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모토벨라라, 에이유테크 이런 거래점들을 어, 좀 더 늘려서 이런 부분을 좀 어떻게 활성화시키면 좋겠다. 또 아니면 어떤 다른 방법이 있다. 이런 것들을 좀 계획과 목표를 좀 설정을 해서 얘기를 해줘야만이 거기에 맞춰서 내가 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 사업이라는 건 학교 다니는 거하고 차원이 달라. 학교는 너가 가고 싶을 때 가고 뭐 공부를 빠져도 학점 빵꾸 나는 거 끝나지만, 회사라는 조직은 어떤 목표를 향해서 조직원들이 일심단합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야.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런 것이고. 그럼 오지임도 똑같습니다. 오지임도 뭐 학교 다니다가 뭐 이건 아니다 싶으니까 이제 때려칠 수는 있지만, 직장 생활을 그렇게 하면 이제 완전히 빠그라지는 거예요. 간단하게 해서. 책임감 있고 뭔가 성과를 낼 수 있고 자기 실력도 키워나가면서 그렇게 만들어내야지. 그게 첫 단추예요, 사실은. 첫 직장이라는 거는. 뭐 이 부장도 여러 회사를 좀 다녀봐서 알 겁니다. 그게 이제 실수에 대한 요인, 그렇게 생활했을 때의 어떤 문제점들. 나도 오랫동안 한 회사에 있긴 했지만 실수한 부분들이 돌이켜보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내가 이렇게 조금 더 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 생각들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 지금 박주임이나 오주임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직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첫 단추를 제대로 잘 끼우고 직장에 대한 마인드를 정확하게 좀 갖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대한 마인드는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직장 생활이라는 거는 뭐 회사에 종속된 사람이라기보다는 파트너의 개념으로서 자기의 꿈을 실현시키는 도장이다. 그럼 자기의 목표가 일단 있어야 되겠죠. 그 목표에 자기의 어떤 그 매칭을 시키면서 나가줘야 되는 게 이제 일단 중요한 거고, 그리고 게임처럼 내 자꾸 게임이랑 비교를 하는데 게임을 뭐 박주임도 회사 알잖아. 게임은 완전 몰입되잖아. 그런 것처럼 일이라는 것도 완전히 몰입이 되면 그게 게임이 돼요. 몰입이 되기 때문에 게임이 된다 이거예요. 원리가 똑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산에 등산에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게임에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뭔가 몰입된다는 거는 거기에 그게 놀인 거예요. 간단하게 해서. 일도 그러니까 따지면 놀이야. 옛날 말에는 일과 놀이라는 구별이 없었대. 그리스어로. 그런 것처럼 놀이처럼 빠져드는 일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다른 거, 놀이하고는 좀 다른 거는 놀이에 따른 성과가 분명하게 어떤 대가가 치러질 수 있는 게 바로 또 일이거든. 그래서 이제 일에 대한 성과에 따른 보상체가 보상이 확실해질 수 있는 그런 조직 체계 세 가지죠. 꿈을 실현시키는 도장, 그리고 놀이처럼 일하는 일터, 그리고 그 일에 대한 성과에 따른 보상. 이런 삼박자를 맞, 갖추는 것이 나의 직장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어, 그래서 예, 그런 점에서 이제 박주임의 역할이 어떻게 보면은 어, 아주 미미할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될 수가 있는 거는 구성원에 따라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등산 가, 또 내가 등산이나 비교하면 이거야. 목표는 분명하게 있어. 에베레스트 올라간다는 게. 그러나 에베레스트를 뭐 다이렉트로 가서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냐고. 그렇진 않죠. 베이스 캠프도 치고 중간 거점도 있고 중간에서 또 어디 동네 같은 데 가서 또 놀기도 하고 쉬었다 갈 수도 있고, 그런 것처럼 그거는 구성원의 여건과 상황에 따라서 조절을 하는 것뿐이야. 무슨 얘기냐? 일이라는 것도 우리 전동의 제품을 어떤 페이스로 어떻게 나갈 것이냐, 이거는 구성원의, 그걸 책임지고 있는 구성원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맞춰준다 이거야. 에이유테크를 할 거냐 모토로라를 할 거냐 내가 정한다기보다는 이걸 담당하고 있는 책임자가 얼마만큼 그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몰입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거야. 이해가 되나? 자, 그런 측면에서, 그런 측면에서 내가 단독적으로 이제 자꾸 이제 끌려고 하다면 반드시 나는 문제가 있다고 내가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따라오지도 않고. 그래서 구성원이 하고 싶은 것과 또 회사에서 나가는 방향성이 매칭이 된다면 계속해서 그걸 밀어주고 지원하는 식으로 하는 것이 나는 맞다라고 지금 보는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자꾸 여러분들의 목표가 뭐냐 그런 부분하고 매칭을 시키자 자꾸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예, 뭐 에이유테크를 한다 안 한다 이런 결정이 어, 내가 단독적으로 정할 일이 아닌 것 같고, 어, 박주임하고 이거는 조금 맞춰서 정할 부분이다. 그러니까 거기서 기준점을 정한 게 있습니다. 삼백만 원 이상을 일단 초도 물량을 가져가야 되고, 또 수리에 대한 의무가 있고, 어, 그것은 이제 하는 것이 뭐 득이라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이 아니다 그러면은 한번 다시 한번 숙고를 해서 한번 다른 방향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그러면서 모토벨라도 마찬가지고 위패드도 좀 불확실하긴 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어, 머케인 정도 하나만 어떻게 보면은 관계도 괜찮고 제품도 꾸준히 나가니까 그거는 뭐 확실한 제품군에 들어가는 것 같고, 음, 지금 그렇지 않고 나머지 군들은 조금 다 question mark가 붙어 있는 상황이라서, 위패드도 이제 뭐 박주임이 일요일 날 하느냐 한번 가보겠다 이제 이런 얘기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 관심이 많은 것 같아. 그러면 너가 한번 그런 걸 한번 너 스스로 한번 개척을 해서 뚫어보라고. 이런, 아이, 그쪽 업체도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아, 직원이 자꾸 와가지고 쉬는 날도 와서 수리하는 모습이나 이런 걸 보려고 하는 거는 굉장히 뭐 말로 표현해야지 알아? 아, 이 친구가 정말 관심이 있구나. 그럼 이쪽 회사에다가 우리가 물건을 제공해줘도 충분히 어떤 다 돌아갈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은 뉘앙스를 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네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세일즈 능력이 있으면 딱딱 땡겨오면 되지. 네가 속셈을 갖고, 아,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주세요. 우리가 좀 잘 해보겠습니다. 이런 걸 네가 이제 할 수 있으면은 네가 개척을 해나가는 거야, 이게. 새, 그쪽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부분도 새로운 걸 뚫어버린다 이거야. 세상에 딱 정해진 게 어딨냐고. 세상에 하는 거에 따라 다 만들어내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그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음. 그러니까 박주임이 이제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부분은 또 무엇인지 그런 부분에 회사의 방향성도 맞춰줄 수 있는 부분은 맞춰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확실하게 이제 잘 정해서 뭐 하나씩 좀 풀어나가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이해가 되죠? 이 부장은 무슨 말인지. 예? 오, 오주임도 다 이해가 되지? 박주임도. 자, 그래서 오늘 회의는 마치도록 하고 그건 그렇게 정하도록 하겠습니다.